안녕하세요. 저는 내과 전문의로 개원하여 환자분들을 진료하고 있는 서대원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만나는 환자분들은 어떤 환자들일까요? 바로 요즘 3고라고 부르는 고혈압, 고혈당증, 고지혈증을 가진 분들이십니다. 정확한 말로는 성인병을 앓고 계신 분들이죠. 이 3고 질환들은 한국인의 사망 원인 중 암 다음으로 많은 심장질환과 뇌혈관 질환의 원인이 되는 데다 이 중 두 가지 이상을 동반하게 되면 시너지 효과에 의해서 심혈관 위험도가 급격히 증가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생활습관의 변화 등으로 대표되는 성인병인 3고 질환의 유병률이 증가하고 발생 연령층이 낮아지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 3고 질환들은 어떻게 사망으로까지 이어지는 더 심각한 질환의 원인이 되는 걸까요? 고혈압의 경우 혈관 내 압력이 상승하는 물리적 기전에 의해서, 고혈당과 고지혈증의 경우는 혈관 내벽의 생화학적 반응 기전에 의해서 결과적으로는 동일하게 동맥경화를 일으켜 동맥혈관을 망가뜨리는 공통점을 가집니다. 이러한 동맥혈관의 손상은 손상된 혈관이 분포하는 장기에 따라 뇌혈관이 손상되면 뇌졸중으로, 심장의 혈관이 손상되면 심근경색이나 심부전으로, 콩팥의 혈관이 손상당하면 심부전의 증상을 일으키는 혈관합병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그런데 고혈압, 고혈당증, 고지혈증은 혈관합병증을 나타내기 전까지 특별한 증상이 없을 수 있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침묵의 암살자라고도 불리우는 이들 성인병에 대한 치료를 미루거나 방치하는 경우가 허다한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3고 질환의 발병률은 증가하고 있지만 반면에 치료율과 조절률은 현저히 떨어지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도 나는 아직 괜찮아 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제가 경각심을 드리고자 자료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고혈압과 당뇨의 정상 범위 및 진단과 치료 기준은 간단해 보이지만 수많은 사람들의 임상 결과를 바탕으로 통계적으로 분석하고 연구한 결과입니다. 특히 고혈압과 당뇨의 진단 기준에서 정상과 확진 사이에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고혈압 전 단계와 전 당뇨병 단계인데, 바로 이 단계부터 심혈관 위험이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아직 약을 안 먹으니까 나는 정상이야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이 순간에도 질환은 계속 진행 중이라는 것을 꼭 명심하기를 바랍니다. 확인되지 않거나 근거 없는 정보들만 믿고 혼자 판단하셔서 병을 키우는 일이 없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우리 집에서 가까운 의원급 의료기관을 방문하시면 정확한 검사는 물론 전문가와의 1대1 상담을 통해 의학적 조언을 들으실 수 있는데요. 한 가지 꿀팁을 드리자면 병원에 처음 방문하실 때에는 검사가 필요할 수 있으므로 아침 식사를 드시지 않은 공복 상태로 방문하실 것을 권유드립니다.
다시 한번 3고를 진단받고도 질환을 방치 중이시라면 하루빨리 병원에 방문하실 것을 권고드리며 빠른 치료를 통한 적절한 약물요법과 생활습관 교정으로 침묵의 암살자로부터 자신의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길임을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